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소입니다. 오늘은요, 이제 진짜 이천십팔 년도의 끝자락에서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되게 설명해드릴 게 이것저것 많은 제품들을 가져왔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첫 번째 제품, 이거는 제가 정말 너무 뜯어보고 싶어서 너무너무너무 기다렸던 제품이에요. 뭐냐면은 구매한 건 바로 록시땅 Advent Calendar입니다. Advent Calendar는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한 재작년? 작년쯤에 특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Advent Calendar, Holiday Calendar라고 불리는 제품인데 이렇게 샤라락 풀어주면은 짠! 요렇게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십이월 달 딱 되면 이제 연말 느낌도 나고 크리스마스가 기다려지는 그런 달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하루하루 하나씩 열어보면서 되게 그런 설레임, 기분 좋음을 느끼는 그런 제품인데 저는 약간 무난한 가격대, 괜찮은 가격대에 적당히 저에게 설레임을 안겨줄 만한 록시땅으로 골랐고 이게 정가가 아마 팔만 원이었을 거예요. 팔만 원이었는데 저는 네이버 최저가로 검색을 했을 때 지에스샵인가? 거기서 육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육만 원에 구매를 했고 사실 저는 십이월 달이 되기 전에 이거를 배송을 이미 받았었어요. 근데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자꾸 미뤄져가지고 지금이 십이월 삼일인데 아직 하나도 뜯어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하는 김에 일 일부터 삼 일까지는 같이 우리 뜯어봐요. 일 일부터. 음, 이런 제품? 바디 샤워 오일이에요. 오, 샤워 오일. 그 다음에 이 일. 이 일은 여기 옆에 있어요. 요거. 음, 보시면은 이거는 록시땅에서 원래부터 유명한 제품이죠. 핸드크림. 그 다음에 삼 일. 삼 일은 아이고, 여기 아래 있어요. 오. 비누. 이렇게 하루하루 크리스마스 전날까지 Advent Calendar를 뜯으면서 설레이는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 뒤편에다가 여기 이렇게 세워두고 아침에 일어나면 눈 떠서 하나하나 선물을 그럼 받는 느낌으로 뜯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록시땅의 Advent Calendar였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도 제가 정말 이거는 되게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제품인데 드디어 구매를 하게 됐어요. 어쩌다 보니까. 바로 천삼백 케이에서 산 제품인데 일반적으로 천삼백 케이 하면은 온라인몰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명동에 갔다가 천삼백 케이 매장에 들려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바로 짠! 아이고. 짠! 프라이탁을 샀어요. 진짜 아 정말 너무 올해 산 가방 중에서 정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좋아요, 진짜. 프라이탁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브랜드 자체가 업사이클링 제품이에요. 그래서 트럭의 천, 트럭 덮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방을 만들고 그런 잡화를 만드는 브랜드인데 가방을 자세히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되게 꼬질꼬질해 보여요. 뒤쪽도 보시면 뭔가 이렇게 되게 국물이 흐른 것 같고 뭐가 묻어있는 것 같은? 오염이 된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 약간 이런 것들이 이 브랜드의 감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블로그 후기를 보면은 프라이탁 제품들을 되게 예쁜 쓰레기, 예쁜 쓰레기다, 비싼 쓰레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재활용한 제품이다 보니까. 프라이탁 제품 중에서도 가방에 그런 라인이 되게 많거든요. 다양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됐는데 제가 구매한 모델은 Miami Vice라는 모델이고 안쪽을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널찍한 쇼핑백처럼 생겼어요. 안쪽을 보시면은 재활용 제품인 게 더 잘 느껴지죠. 이렇게 생겼거든요. 일단 재활용한 제품이다 보니까 같은 제품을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오염된 부분이나 이런 색상 같은 것도 뭔가 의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이 가방을 든 사람은 나밖에 없다라는 그런 유니크한 감성이 저는 너무 좋아요. 이게 온라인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저는 매장에서 구매하시는 걸 무조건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손잡이를 만져봐도 어떤 건 되게 얇고 흐물흐물한 제품도 있고 제가 구매한 것처럼 약간은 빳빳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진 손잡이도 있어요. 어떤 부분에 어떻게 오염이 들어갔는지도 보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꼭 매장에서 직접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백육십인데 들었을 때 크기감이 요 정도예요. 몇 년 전부터 프라이탁 가방을 하나 갖고 싶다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되게 마음에 쏙 드는 가방을 찾게 돼서 너무 좋아요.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이 브랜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태원이나 청담에는 되게 이 프라이탁 제품들이 많은 매장들이 있어요. 그런 매장에 가셔서 한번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바로 향수입니다. 향수. 일단 제가 구매한 브랜드는 Frederic Malle이라는 브랜드고 niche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 브랜드예요. 보통 niche 향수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조말론이나 딥티크로 입문을 하셔서 조금 더 가격대가 있고 조금 더 niche한 브랜드, 이런 Frederic Malle이나 아니면 바이레도, 르라보, 그리고 킬리안 같이 조금 더 niche한 그런 느낌이 드는 브랜드를 점점 이렇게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되게 기회가 좋게 그린 언니랑 소라 언니랑 같이 만나서 막 쇼핑하고 놀다가 구매를 했어요. 여기 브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향이 그거예요. 지디. 지디가 뿌린다고 알려져 있는 뮤스크 라바제라는 향이 지디 향수라고 되게 유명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되게 시향해보고 싶어서 갔는데 아, 네. 정말 호불호가 갈릴 포인트가 정말 많았고 뭔가 지디가 뿌린다고 하니까 되게 이해가 갔어요. 그 이미지랑 되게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제 취향은 아니었던 걸로. 이거 산지 좀 됐는데 아직도 안 뜯고 있었어요. 구매한 제품은 요거예요. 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패키지는 오십 밀리리터 아니면 백 밀리리터 패키지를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저는 삼십 밀리리터를 구매했어요. 삼십 밀리리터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십일월 달인가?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향은 누아 에피스라는 향입니다. Frederic Malle 향수들 중에서도 되게 그렇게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향이라고 해요. 하면 이렇게. 저도 구매해놓고 너무 오랜만에 뜯어봐서 오랜만에 잡아봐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뭔가 향수 같지가 않고 좀 헤어스프레이 같이 생겼죠. 뚜껑은 이렇게 자석으로 여닫는 케이스고, 아 좋아. 이거 어 이거 왜 이렇게 시향했던 거랑 또 다른 느낌이 향이지? 이게 오랜만에 뿌려서 그런지 시향했을 때보다도 훨씬 좋은 느낌이네요. 구매할 때 이런 책자를 같이 주셨었거든요. 이국적인 여정을 전달해주는 스파이시한 오리엔탈 향조의 관능적으로 우아한 향이라고 적혀있어요. 짧게 설명해드리면 스파이시 우디향. 사실 첫 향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포인트가 꽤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맡았을 때 좀 생소한 향이고 이래서 호불호가 더 갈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약간 시간이 지나고 잔향이 남으면은 뭔가 정말 딱 정직한 우디한 느낌? 되게 기분 좋은 우디함이 남아서 그게 되게 좋았고 이 브랜드 향수를 하나쯤 꼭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누아 에피스라는 향수를 처음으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영수증을 보니까 삼십 밀리리터에 이십만 구천 원이에요. 삼십 밀리리터에 이십만 구천 원이면 가격대가 꽤 있죠. 왜냐면 제가 바이레도 향수를 샀을 때 백 밀리리터 이거의 세 배 용량인데 이십구만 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삼십 밀리리터에 이십만 구천 원이면은 그쵸? 이 용량 대비에는 가격대가 있는 향수인데 그만큼 뭔가 되게 유니크한 향, 독특한 향. 게다가 이 브랜드에서도 그렇게 대중적으로 이렇게 유명한 향이 아니라고 하니까 저는 마음에 들어요. 구매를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샀고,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지에스샵에서 주문을 한 제품인데요. 짠! 바비브라운에서 산 제품이 왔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와, 저 예전에도 립스틱 한 개 샀을 때 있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작고 귀여운 거에 포장을 안 해주셨는데 이번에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이렇게 뜯으면은 제가 산 립스틱이 나옵니다. 제가 산 제품은 Bobbi Brown Nourishing Lip Color. 바비브라운에서 촉촉한 립 라인이죠. 구매한 색상은 바로 Claret이라는 색상이에요. Crushed lip color나 아니면 매트 립보다는 이렇게 얇고 패키지도 가볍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촉촉한 컬러감이라서 컬러는 이렇게. 발색되는 질감만 보셔도 되게 촉촉하고 무른 질감이에요. 그래서 약간 좀 이거는 물 먹은 말린 장미 립을 표현할 때 좋은 색감이거든요. 한번 딱 칠했을 때 발색력이 되게 높고 그렇진 않죠. 그리고 좋게 말하면은 진짜 그냥 생얼에 툭툭 발라도 부담스럽거나 이질감 드는 느낌이 하나도 없는 너무 자연스러운 색감이고 본통에 딱 맞는 발색을 원하셨던 분들한테는 약간 좀 발색력이 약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이죠. 되게 입술이 촉촉하고 쫀쫀한 느낌이에요. 저는 안쪽에 이거 덧바를게요. 벨벳 립 틴트 베스트 에버라는 색상. 다시 립을 좀 수정을 했고요. 사실 립에 포인트를 주는 메이크업을 즐겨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발색력이 되게 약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감의 립스틱을 갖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겨울철에 바를 때 좀 촉촉한 텍스처를 원하셨던 분들, 그리고 진짜 그냥 눈 떠서 바로 발라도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자연스러운 색감을 원하셨던 분들은 Bobbi Brown Claret 꼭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한 거는 STARBUCKS 제품인데 사실 이거는 좀 약간 구매했다라고 말하기 애매한 범주에 있어요. 왜냐, 왜냐면은 이렇게 제가 스타벅스에서 열일곱 잔을 열심히 마시면서 프리퀀시랑 교환한 다이어리입니다. 스타벅스 이천십구 년도 다이어리를 교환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사실 처음에 이제 디자인이 공개가 됐을 때 말이 많았잖아요. 너무 너무 스타벅스 같지 않다, 너무 안 예쁘다, 좀 촌스럽다 이런 의견이 많았는데 다이어리를 받기 위해서 음료를 마신 게 아니고 원래부터도 스벅을 자주 가요. 그리고 제가 또 유난히 그거 소이라떼에 빠지면서 스타벅스에 되게 자주 가게 돼서 이거를 받게 됐네요. 본의 아니게. 디자인이 네 개인가 다섯 개로 출시가 됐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샘플이 있어요. 매장 가면 샘플이 다 있어서 안에 속지를 볼 수가 있는데 이게 가장 구성이 좋았어요. 보면 이렇게. 음, 이거 질감이 되게 좋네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벗겨서 열면은 이게 꼬르소꼬무라는 거랑 또 콜라보를 해가지고 내지를 보시면은 안쪽에 이런 그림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교환해온 거는 데일리라서 이렇게 하루하루 한 페이지씩 다이어리를 쓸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부분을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작은 주머니 같은 게 있고 STARBUCKS 쿠폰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각각 원 플러스 원 쿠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께감은 이 정도고 그냥 딱 들고 다니면서 매일매일 작성하기 좋은 크기감과 두께감이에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따로 다이어리를 사지 않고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쓸 예정입니다. 그래서 얘도 교환을 해왔기 때문에 보여드렸고, 이거는 제가 구매한 겨울 아우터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사실 좀 야무지게 입고 다니느라 뜯었어요. 뜯어서 입고 다녔는데 첫 번째로는 바로 이 양털 자켓이에요. 양털 자켓. 이게 사실 하울 컨텐츠가 뭔가 좀 입어보고 제 사용감을 더 자세하게 담기가 어렵잖아요. 거의 언박싱 같은 느낌이라서. 근데 양털 자켓은 입고 다니면서 이 제품에 대한 좀 약간 이해도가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실제로 입었을 때는 이게 생각보다도 그러니까 양털 자켓이 원래 좀 슬림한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는 제품이 아닌 건 알아요. 근데도 다른 일반적인 양털 자켓에 비해서 유난히 좀 두꺼운 느낌? 약간 좀 두께감이 있는 느낌이 들고요. 특히 후리스 같은 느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더 훨씬 더 두께감이 있는 제품이고 일반적으로 좀 약간 저렴하게 출시된 양털 자켓에 비해서는 두께감도 있고 입었을 때 더 보온성이 있는 느낌인데 뭔가 이렇게 전체적인 핏을 봤을 때는 약간 부해 보일 수 있다는 점? 패딩을 입은 것처럼 약간 좀 부해 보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 털 빠짐이 네, 있어요. 털이 이렇게 숭덩숭덩 빠진다기보다는 제가 까만 색깔 스키니를 입고 이 자켓을 입고 나갔는데 스키니에 이렇게 스치잖아요. 그러면서 되게 이렇게 묻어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털 빠짐에 예민하신 분들은 구매하셨을 때 약간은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장 큰 장점은 보온성이 좋다. 보온성이 좋다. 그리고 뭔가 전체적인 스타일링을 생각하면은 되게 툭 떨어지는 일자 바지나 와이드 팬츠보다는 스키니나 아니면 레깅스에 같이 코디를 해야지 조금 더 예쁜 핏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부하다 보니까 입었을 때 좀 귀여워 보이는 느낌은 있더라고요. 그리고 소매 부분 이쪽도 진짜 이만해요, 두께가. 두 번째로는 패딩을 샀는데 패딩을 뭔가 이렇게 롱패딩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브랜드가 있는 제품이나 가격대가 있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제가 갖고 싶었던 패딩은 뭔가 이렇게 막 오래도록 꾸준히 입을 수 있는 되게 질이 높은 제품이 아니고 약간 좀 패션 패딩 같은 느낌? 숏패딩인데 약간 좀 이렇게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게 귀여운 핏의 패딩을 찾다가 이 제품을 주문해봤어요. 짠! 이것도 제가 방금 보여드린 양털 자켓이랑 컬러감이 약간 이렇게 베이지 톤 느낌이에요. 근데 얘가 조금 더 밝죠.
이런 느낌이고 제가 입은 이런 숏패딩이 되게 다양한 쇼핑몰에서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좀 유심히 봤던 부분은 두 가지였어요. 일단 첫 번째로 여기 목 부분. 목 부분이 그냥 요거랑 같은 소재로 뚝 잘린 이런 제품이 있는데 약간 야구 잠바처럼 이렇게 딱 처리돼 있는 제품을 원했는데 이거는 딱 여기 소매 부분이랑 이쪽 부분에 이런 처리가 딱 돼 있어서 제가 좀 찾고 원하던 그 디자인이라서 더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보온성은 가격대가 높은 제품이 아니라서 기대를 딱히 안 했어요. 근데 날씨가 진짜 추웠을 때도 이거 입고 나갔었는데 괜찮더라고요. 괜찮고 따뜻하고 다만 여기 목 부분은 약간 그런 미니 목도리? 좀 얇고 작은 그런 목도리를 둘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목은 좀 추웠는데 그래도 여기 몸통 부분은 되게 따뜻하고 지금도 입고 있으니까 되게 더워요. 후끈후끈해요. 겨울에는 이 옷 저 옷 막 입을 때 아우터가 많아야지 좀 이렇게 옷을 바꿔 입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좀 높은 가격대의 아우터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 말고도 주문한 것들이 몇 개 더 있어요. 근데 이거는 조립을 해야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조립을 해놓고 좀 완성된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얘네들은 다음에 브이로그 영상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야금야금 구매해본 것들은 모두 모두 보여드렸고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